전덕자 권사입니다. 창세기 19장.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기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 밖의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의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네 자녀나 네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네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잠언 11장 16절에서 31절 중에 30절, 31절입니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풍성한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잠언 성경은 의인과 악인이 어떻게 다른 삶을 사는지, 또한 어떤 다른 결과를 일으키는지를 대해서 대조하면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보고 있는 이 11장 하반부 말씀은 특별히 이 의인과 악인의 차이 중에서도 특히 재물에 대해서 어떤 다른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의인은 이웃과 함께하고 가난한 자와 어려운 자를 함께 하면서 자신의 재물과 소유를 나누어 주고 베푸는 그 삶을 살아가지만은 악인은 자신의 이기심과 욕망으로 재물을 축적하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18절에도 보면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리는 자의 상은 확실하다. 24절에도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라고 말씀하시고, 25절 26절에서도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26절에도 곡식을 내지 아니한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의인은 적극적인 구제와 이 베푸는 삶을 살기 때문에 복을 누리지만 악인은 그렇지 않고 재물만 탐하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좋지 않은 결과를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함께 읽은 30절과 31절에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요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이 본문에서 보이는 이 악인과 의인의 큰 차이점은 한 가지입니다. 재물과 사람 중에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어떤 것을 더 크게 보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의인은 재물보다 사람을 더 크게 보고 있습니다. 더 귀하게 생각하고 있고 사람이 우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꺼이 자기의 소유를 나누면서 사람들의 그 필요가 보이고 사람들의 그 필요에 따라 돕고 챙기는 그 삶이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의인은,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그 마음을 얻고 공감을 얻고 사람들의 그 인정을 얻는 것이죠. 반면에 악인은 사람보다 재물, 소유가 더 중요합니다. 그것이 더 우선이고 그것이 더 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눈에 안 보이는 것이죠. 사람들의 그 아픔과 필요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저 자기 자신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악인은 비록 재물은 많이 가질 수 있지만, 부를 누릴 수 있지만은 사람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저도 인생을 얼마 살지 않았지만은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확신하게 되는 것은 이 재물이라는 것은, 부라는 것은 그렇게 믿을 것이 못 된다는 것이죠. 이 부라는 것은 잠시 잠깐 있는 꿈과 같고 한낮 연기와 같습니다. 이 부재물이라는 것이 잠시 어느 정도 우리에게 행복을 줄 수는 있겠지만 또한 우리의 문제를 잠시 해결해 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궁극적인 행복을 가져다 줄 수도 없고 궁극적으로 우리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면 다 해결된다. 돈이 최고이다. 돈이 행복이고 돈이 답이고 돈이 모든 것이다라고 하지만 우리가 확신하는 것과 같이 돈이 사실은 모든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바와 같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더군다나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이 돈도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그 방식 중에 한 가지로 사용될 뿐이지 사실 돈이 모든 것이 아닌 것입니다. 재물도 하나님 손에 달려 있고 이 소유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그 일에 사용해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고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사실 돈을 많이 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부를 많이 허락해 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해야 되는 것은 이것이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예수님께서 복음서 가운데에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될 중요한 강령을 두 가지로 엑기스로 압축해서 말씀하셨는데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데 이 강령을 잘 실천하기 위해서, 잘 감당하기 위해서 돈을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이 돈을 가지려는 목적이 달라야 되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그 생각과 가치관이 달라야 하는 것이죠. 만약 우리에게 돈이 도구가 아니라 인생의 목적이 되어지고 도구 이상이 된 것으로 간주되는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는 비극이 시작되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누리는 것은 많을지라도 점점 허탈감에 빠지게 될 것이고 참된 기쁨과 즐거움이 점점 사라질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매일 이 돈의 노예가 되어서 돈에 얽매여서 돈을 숭배하면서 살아가는 그 비참한 생활이 우리에게 시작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경고하시는 이 돈을 하나님과 겸하여 섬기지 말라는, 이 돈을 섬긴 신으로 섬기는 영적인 간음, 우상 숭배하는 그 영적으로 타락한 삶이 우리에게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잠언 성경이 말씀하시는 이 의인은, 지혜로운 자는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돈을 수단으로, 도구로 여길 수 있는, 그렇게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돈을 신으로 여기지 않는, 그래서 돈의 노예가 되지 않는, 돈을 숭배하는 그 대상으로 여기지지 않는 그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돈에 얽매여서 휩쓸리지 않고 오히려 이 재물과 소유를 휘둘를 수 있는, 자신이 이 재물을 통제할 수 있고 통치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의인이 지혜로운 자가 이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악인과 그 재물에 대해서 그 행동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의인은 재물을 통제할 수 있고 이웃과 함께하는 그런 나누는 삶, 베푸는 삶이 왜 나타날 수밖에 없을 것이에요? 왜 악인은 그러지 못하고 재물을 쌓는 데만 집착하는 이 차이가, 의인과 악인의 이 차이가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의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이고 하나님의 도를 지키는 자이기 때문에 이 의인에게는 하나님의 마음이 허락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그렇게 불쌍히 여기고 저희들을 돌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든 것을 쏟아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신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니까 이 의인도 그 하나님을 닮아서 주위 사람들을 돌아보게 되고 긍휼을 베풀게 되고 돈에 얽매이지 않고 돈에 휩쓸리지 않고 오히려 재물과 이 소유를 통제하면서 그렇게 사람이 먼저다는 것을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웃과 공동체를 섬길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자리에 온전히 거하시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 온전히 자리를 지켜서 하나님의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에 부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주변을 돌아보는 이 넉넉함이 우리 가운데 온전하게 발휘가 되어지고 재물에 대해서 얽매이지 않고 오히려 그 재물을 통제하고 조절하고 그래서 그 재물을 통해서 많은 이들을 섬기고 또 봉사하고 베푸는 그 아름다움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선하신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이 풍성히 소개되어지고 전달되어지는 그런 복된 하루가 오늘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에 은혜 베풀어 주시고 사랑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살아가는 저희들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자리를 붙들고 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에 쏟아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 곳에 하나님의 마음이 가득 채워져서 하나님이 저희들을 그렇게 사랑하신 것처럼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신 것처럼 이웃과 공동체 가운데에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온전히 섬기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재물과 소유에 대해서 우리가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통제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주시는 그 능력으로 재물과 소유를 통제하면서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정말 욕망 나타내는 그 자리에 귀하게 쓰이는, 귀하게 사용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함을 통해 저희 삶을 통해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아름다우심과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잘 전달되어지고 소개되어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일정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